안녕하세요. 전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해외를 갑니다. 오늘 오랜만에 일본을 가는데 가는 곳이 처음 가보는 곳이에요. 도쿄, 도쿄 많이 가시는데 아, 도쿄가 또 사람이 많다고 많이 들어가지고 좀 어마무시한 웨이팅이 예상되고 좀 많이 걸어 다니다고도 해가지고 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래도 한번 재밌게 갔다 와 보겠습니다. 태영 hi. 나의 여행 메이트.
혹시
넌 통과네?
백십이 센티미터.
야, 그럼 내 거 해본다. 아, 내 거 돼야 되는데. 제발. 에어 부산 밑에 있다. 제발.
여섯 시가 이만 이만.
형 안 힘들지?
왜 이렇게 멀지?
북적했던 시부야를 지나가지고 지금 지금 숙소로 가고 있는데 <laughs> 너무 기가 빨려가지고 <laughs> 얼른 가서 쉬고 싶습니다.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저는 여기 와이즈 아월 호스텔이라고 좀 가성비 좋은 숙소를 잡았는데 약간 역에서 멀어가지고 좀 오는데 힘들었지만 그래도 좀 도착하니까 좀 마음이 편하긴 하네요. 이따 묵어보고 또 알려드릴게요. 여기 어떤지.
One towel.
One towel thank you. 네, 여기 호스텔에 왔는데 여기 사진보다 <laughs> 굉장히 더 좁아가지고 지금 좀 약간 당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친구랑 나가서 놀 생각이 더 커졌고 한 이십 분? 삼십 분? 아, 모르겠어요. 여기건 그냥 잠만, 잠만 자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여기에, 여기에 좀만 있다가 바로 다음 신주쿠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. 신주쿠 쪽에 그 제가 일본을 좀 한 세 번 정도 와보긴 했는데 츠케멘을 유일하게 못 먹었더라고요. 뭐 못 먹은 건 많긴 하지만 근데 이 그 신주쿠 쪽에 멘야 무사시라는 츠케멘 맛집이 있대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는데 되게 맛있게 드셔가지고 유튜버, 유튜버 분들이 아 그래가지고 좀 가서 좀만 쉬었다가 거기서 맛있는 츠케멘 먹고 오겠습니다.
근데 여기가 문제의 공간인데요. 이게 얼마나 좁-, 좁냐 하면 <laughs> 제 다리 기준으로 <laughs> 다 뻗어서 한 뼘 들어갈 정도로 <laughs> 여기 진짜 캐리어밖에 둘 공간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거의 짐도 없고, 아, 짐이 없댄다. 거의 뭐 짐을 둘 공간이 없어가지고 여기는 진짜 잠자거나 잠자거나 <laughs> 잠자거나 그 수단으로만 좀 이용해야지 여기서 뭘 하거나 그러기엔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 보니까 eating place도 있고 휴게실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쪽에서 간단한 음식이나 그런 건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Very good.
어. 네, 이렇게 도쿄 일 일차가 마무리됐습니다. 오늘 시부야하고 신주쿠 갔다 오면서 느낀 건, 아, 시부야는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. 그 가기 전에 그 시부야 그 쇼핑몰에 옷보다 사람이 많다고 했는데 <laughs> 진짜 그 말이 이해될 정도로 그 스크럼블 교차로부터 스타벅스 그리고 거리마다 사람이 진짜 그 오사카하고 후쿠오카보다 진짜 많더라고요. 그리고 신주쿠는 딱 그 젊음의, 젊음의 거리? 그 사람들이 막 놀기도 하고 그 가부키초 거리라고 거기 술 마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저는 그냥 거기서 간단하게 다코야키만 먹고 왔는데 신주쿠도 되게 놀만한 곳이 많다라고 느낄 수 있는 곳이었어요.